여기 단가는, 이 단가가, 단가가 품목을 선택할 때마다 자동으로 들어간단 말이지. 오렌지 구십 원, 오케이. 레몬 사십 원. 그런데 요거를 사용자가 여기에서 요 자동으로 입력되는 이거를 무시하고 여기 사백이라고 사백 원이라고 해버렸어. 그래가지고 이동했다가 다시 와서 보면은 사백 원이고 품목 테이블에 가서 원본을 보면은 레몬이 사백 원으로 바뀌어버렸네. 사용자가 그냥 임의로 단가를 입력을 해버렸는데 이게 원본이 바뀌어버렸어. 이러면 안 되잖아. 그지? 이러면 안 되는 거란 말이야. 단가가 정해져 있는데, 응? 단가가 정해져 있는데 사용자가 여기서 입력을 해가지고 이게 마음대로 변화가 되면은 품목 테이블이 별도로 있을 필요가 없지. 자, 그리고 사십 원 다시 사십 원 해가지고 한번 이동했다가 다시 와서 또 품목 테이블 다시 보면은 또 사십 원으로 바뀌고, 어, 이러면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요거 단가하고 매출 이것도 직접 입력할 필요가 없잖아. 매출은 단가를 입력하면 하고 수량을 입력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계산되니까 이것도 뭐 사용자가 손댈 필요가 없지. 그지? 그 요거를 사용자가 손대지 못하게 컨트롤에 제어를 걸어버리는 게 좋잖아. 그지? 그걸 해보자고. 자, 디자인 보기로 가서 디자인 보기로 가서 요 단가하고 매출하고 그 다음에 아이디도 이것도 마찬가지야. 아이디도 어, 손을 대지 못하게 그렇게 제어를 해보자고. 어디서 제어를 할까? 어디서 제어를 할까? 단가, 매출, 아이디. 그러면 이거를 어, 이벤트에 가서 이벤트로 가죠. 폼, 폼, 여기 폼 이벤트에 가려면 여기 폼을 여기, 여기 새까맣게 점이 생기지? 요거 이렇게 하면 폼이야. 그래서 여기서 onload, onload 이벤트는 폼이 로딩이 될 때 발생하는 이벤트. 여기에다가 뭔가를 해주자고. 가서 여기에서 보면은 음, 로드에서 여기에서 me의 자기 자체 폼 me, me의 단가, 단가 enabled, enabled는 false로 해준다. false. me의 매출. 그렇지. 여기 나타나니까 이렇게 보면서 하면 돼. 매출 요것도 역시 enabled.
사용할 수 있게 한다는 게 enabled지. enabled를 true가 돼. 디폴트로는 true가 돼 있는데 이걸 강제로 false로 해버린다. 그리고 또 me의 아이디를 enabled를 false로 해준다. 오케이? 오케이. 매출에서 요거를 여기 형식에 가서 이 속성에서 어, 여기 디자인 모드에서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게 이 속성들이 전부 한글로 번역이 돼가지고 뭐 어떤 게 어떤 건지 헷갈려. 그래서 그냥 브이비에이를 하는 거니까 브이비에이 코딩으로 그냥 해버리는 게 낫지. 응? 그렇게 해버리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실행을 시켜보자고. 그럼 여기 요거 요거 회색으로 변했지. 사용자가 손을 댈 수가 없어. 그지? 그럼 여기서 레몬 하면은 애플로 바꾸면은 그냥 애플로 바뀌고, 그지? 오케이. 요게 세련된 폼이 되는 거지. 그런데 지금 여기 품목이 망고로 바뀌었잖아? 그럼 여기도 바뀌어야 되지 않아? 이렇게 여기 가서 이렇게 마우스를 딱 선택을 해야 이게 갱신이 된단 말이야. 다시 한번 딴 걸로 해볼게. 레몬으로 한번 해볼까? 레몬으로 바꿔보자고. 레몬. 그럼 여기 레몬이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어. 이 마우스로 커서를 딱 이렇게 갖다 놓고 선택을 딱 하면은 딱 하면 이게 바뀌긴 바뀌는데 이게 번거롭잖아. 기분 나쁘잖아. 여기서 여기서 망고로 바뀌면은 순간 여기도 같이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네. 기분 나쁜데. 기분 나쁘지. 만약에 직원을 직원을 지금 Q란 말이야. 직원을 여기 Q지. 근데 여기 이제 이 마우스를 탁 커서를 딱 갖다 놓으면 이제 바뀌긴 바뀌는데 아, 한번 한번 절차를 걸쳐야 된단 말이야. 만약에 여기서 직원을 직원을 어 뭐 B로 바꿨다. 안 바뀌네. Q란 말이야. 기분 나쁘잖아. 또 이것도 이렇게 가서 커서를 대야 바뀐단 말이야. 그러지 말고 직원을 바꾸거나 품목을 바꾸거나 할 때 이게 좀 바뀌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지? 바뀌었으면 좋겠어. 날짜도 뭐 요것도 예를 들어서 십일 일인데 십이 일로 바꿨다. 그럼 이거 이게 안 바뀌잖아. 그지? 이거 안 바뀌어. 이것도 또 커서를 커서를 다 갖다가 돼야 바뀌어 버린단 말이지. 응? 다시. 기분 나쁜데, 그지? 기분 나빠. 지역도 마찬가지고. 응?
어떻게 쓰면 좋을까? 각각의 컨트롤에 가가지고 컨트롤에 가서 이벤트 프로시저 중에서 After Update라는 이벤트가 있어. 딱 여기서 망고를 뭐 망고를 애플 딱 바뀌는 순간 updating이 된단 말이야. 업데이트가 됐단 말이야. 근데 이게 updating은 안 된 거고, 이게 updating이 되는 순간, 이 컨트롤이 updating이 되는 순간 뭔가를 해주면 돼. 이걸 다 건드려 주는 거. 코딩해서 건드려 주자고. 직원도 마찬가지. 품목, 직원, 일자, 지역. 네 개를 어떤 조치를 취해 주자 이거지. 다시 디자인 모드로 가가지고 디자인 보기 가서 이 폼을 선택하고 거기에서 폼의 이벤트로 간다. 이벤트로 간다. 가서 여기서 보면은 컨트롤들이 다 있잖아. 요 개체들이 다 있단 말이야. 여기서 필요한 게 일자를 해보자고. 일자. 일자 하면은 여기 before update가 나오는데 여기서 after update 요걸 봐주고 after update로 해서 요 after update, 그리고 요건 before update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일자하고 또 품목, 품목, 요거 품목, 품목도 after update, after update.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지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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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지역 after update, after update. 오케이. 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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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원. 그래서 after update, after update. 재밌잖아. 이게 재밌는 거잖아. 그지? 왜 재밌냐면은 우리가 컨트롤 한 대로 다 되는 거야. 우리가 내가 시키는 대로 다 하잖아. 사람한테 뭔가 시키면 아, 이 핑계 저 핑계 저리 뺀질 저리 뺀질 말을 안 듣지만 얘는 시키면 시킨 대로 다 한단 말이야. 이 영업, 영업 현황 보고 쿼리 하위 폼이란 말이야. 그지? 요거를 requery를 한다. 그런데 이거는 이거는 지금 밑에 버튼이 달려가지고 뭐 일자, 직원, 품목, 지역, 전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 전부 어, link master field, link master field하고 link child field가 계속 어, 바뀌어가면서 되기 때문에 이렇게 requery만 해가지고는 안 된단 말이지. 이걸 해야 된단 말이지. 이걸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지. 지난번에 버튼 가지고 어, 버튼을 전부 필터 안에다 달아가지고서 이렇게 after update 가지고 했잖아. 그러니까 요거를 그대로 써먹어. 요걸 그대로 카피 카피해서 카피해서 그냥 여기다 써먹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붙여놓고 여기도 붙여놓고 여기도 붙여놓고 여기도 붙여놓고 이렇게.
그럼 여기서 업데이트 컨트롤이 업데이트 되면서 이걸 호출한단 말이야. 이거 이거 그지? 이거. 그러니까 이 버튼에 달렸던 것이, 이 버튼이 전부 어, 옵션 버튼들이었지. 여기 전부 여기에서 form filter update에서 실행이 되는 건데 이거를 빌려서 그냥 사용을 하면 된다 하는 얘기지. 그럼 이제 해볼까? 실행을 하자 이거지. 실행. 그러면은 F를 여기를 망고로 바꿔본다. 망고로 바뀌었다. 그지? 자동으로 바뀌었잖아. 그 다음에 멜론으로 바꿔보자. 바꿨지. 그지? 또 날짜를 요거를 십 일로 바꿔보자. 바뀌었지? 날짜. 그지? 그 다음에 지역을 서부로 바꿔볼까? 바뀌었지. 그지? 다 이렇게 바뀐 거네. 아, 이렇게 여기니까, 아, 그러니까, 아, 억세스는 맨 이벤트 프로시저 가지고 뭐 처리하면 다 되는구나. 그렇지. 엑셀에서도 이벤트 프로시저를 사용할 일이 많은데, 워낙에 엑셀 자체 내에서 뭐 처리를 잘 하니까 별로 신경들을 안 쓰지만 브이비에이를 해도 엑셀에서는 이벤트 프로시저를 그 좀 그 프로페셔널한 브이비에이 프로그래머가 아닌다면은 이벤트 프로시저를 다 잘 안 쓰지. 근데 이벤트 프로시저를 잘 써야 된단 말이야. 억세스를 통해서 이벤트 프로시저라는 것에 대한 매력을 알게 되면 엑셀 프로그래밍 할 때에도 도움이 되는 거야. 그리고 또 문제가 하나 뭐가 있냐면은 단가라는 게 품목 테이블에서 보면은 단가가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 근데 이게 그대로 이게 이 기록이 된다는 것은 융통성이 없잖아. 실제 현장에서는 그렇지가 않잖아. 단가가 구십 원인데도 불구하고 뭐 어떤 경우에는 팔십 원에도 팔아야 될 경우도 있을 것이고, 그지? 그렇게 융통성 있게 만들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거는 이것은 만약에 에, 요거는 설계를 좀 많이 뒤집어 바꿔야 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데이터베이스 도구에 가서 보면은 관계를 보면은 여기를 보면은 여기 지금 품목 테이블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단 말이야. 이걸 끊어주고 끊어주고 뭔가 설계를 좀 바꿔야 돼. 그거는 다음 동영상에서 하도록 하고, 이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여기에서는 다른 걸 하자고. 우선 요거는 그런 문제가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고 각자들 한번 생각을 해봐. 그런 문제의식을 갖고, 야, 품목 테이블의 단가는 그냥 뭐 디폴트 값으로 놔두고, 이게 디폴트 값을 줄 경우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사용자가 임의로 입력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하는 그런 요구사항이 많이 생긴단 말이야. 이번에는 그러면 이 컨트롤 텍스트 박스에다가 수식을 입력하는 걸 좀 해보자고. 엑셀에서는 sum if, count if, average if 같은 것들이 있었잖아. 그 if가 들어간다는 건 전부 조건을 준다는 거란 말이야. 조건을. 그냥 sum, average, 응? count 이거는 조건을 하나도 주는 게 아니지. 그거는 그냥 그냥 있는 대로 합계를 내거나 세, 개수를 세거나 평균을 내는 거지만 조건을 주는 게 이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어, 무척 필요한 거지. 여기서 조건을 주면서 sum if 같은 함수를 이 억세스에서는 DSum이라고 해요. DSum. sum if 대신에 DSum. 도메인 함수들이거든. 도메인 함수라고 그러거든. D자가 데이터베이스 혹은 도메인. D. DSum 함수들, DSum, DCount, DAvg 이런 함수가 있어. D가 앞에 전부 D가 붙은 게 엑셀에서 sum if나 count if나 average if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그거를 사용을 해보자. 그죠? 디자인 보기로 가자고. 디자인 보기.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요거는 요 total은 음, 요건 현재 total이지. 합계. 요거를 카피해서 요걸 카피해서 카피해서 붙여놓고 요거를 총합계 총합계를 요거를 속성 시트에 가서 보면은 데이터가 있단 말이야. 데이터. 여기서 보면 요거는 요거는 필요 없지. 요걸 지워버려야지. 요걸 지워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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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다가 컨트롤 원본. 컨트롤 원본이라고 하는 것은 계산의 결과도 컨트롤 원본이고, 응? 테, 데이터 테이블을 연결해도 데, 데, 컨트롤 원본이고, 이거로 D, DSum 여기 나, 나타나지? DSum DSum하고 얘는 지금 매개 변수를 세 개를 받아. Expression. Expression은 어떤 거냐면 필드명을 받아. 필드명. 그럼 요거는 매출. 뭐 전부 문자열 정보를 입력하는 거야. 매출. 그 다음에 도메인은 도메인명은 여기서 영업 현황 보고 쿼리. 영업 현황 보고 쿼리. 영업 현황 보고 쿼리. 요거. 그 다음에 criteria. Criteria는 일자가 요거 여기서 보기가 힘들면은 요걸 눌러가지고 식작성기로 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에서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서 보면은 영업 현황 쿼리에 어, 필드가 어떤 것이 있는지 보고 싶다. 쭉 내려가서 보면은 쭉 내려가서 보면 여기 있지. 일자가 있네. 일자. 이거 필드명을 모르면 이걸 쭉 내려다 보면 되는 거지. 일자가 일자가 그러니까 sum if나 count if 같이 조건을 주는 거란 말이야. criteria를 줘야 된다 말이지. 그냥 sum이 아니란 말이야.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작거나 같다. 뭐보다? 오늘 날짜는 어떻게 되냐면 date. Date 함수를 사용하면 돼. 데이트. 이걸 문자열 정보 안에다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괄호 쳐주고. 오케이? 오케이. 확인. 그러면 요 수식을 입력한 게 여기에 그대로 나타나는 거야. 보기. 팔만 삼천팔백 원이네. 총 합계가. 응? 팔만 삼천팔백 원. 그러면 총 합계가 어디서 총 합계가 팔만 삼천팔백 원이 나왔는지 보고 싶으면 영업 현황 보고 쿼리 여기 있잖아. 이거 보면 여기지. 이거 매출의 합계가 지금 그렇게 된 거야. 그러면 average도 한번 해볼까? 요거를 디자인 보기 가서 디자인 보기 가서 요거를 조금 넓혀. 조금 넓히고 카피해서 붙여놓는다. 이거는 총합계가 아니고 일의 평균. DSum 대신 요건 그냥 DAvg 해주면 되지. D F A V G A V G 요거를 실행을 시키면은 또 되지? 총합계 팔만 삼천팔백 원, 일의 평균 만 삼천구백육십칠 이렇게 나타나지. 오케이? 개수도 한번 세볼까? 몇 회를 팔았는가? 다시 디자인 보기로 가서 다시 한번 하면 되지. 그죠? 카피 붙여넣기. 그 엑셀에서 수식을 입력하던 습관이 있으면은 그대로 그대로 써먹는 거야. 어? 총 판매 횟수 이렇게 되나? 어. 요거는 DAvg가 아니고 이거는 DCount가 있겠지? 있겠지? DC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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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DCount. 이거 하시면 되지. 이 조건은 다 똑같잖아. 그지? 오케이. 총 육 회. 아, 근데 여기 서식이, 서식이 기분 나쁘네. 원화 표시가 돼 있으니까 이것도 좀 고쳐야 되겠네. 그럼 이거는 요거를 선택을 하고, 어, 형식에 가서 통화가 아니지. 형식이 통화가 돼서 원화 표시가 앞에 붙었지만 이건 그냥 일반 숫자지. 일반 숫자. 오케이. 보기를 하면은 이렇게. 그러니까 수식을 이렇게 텍스트 박스에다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되는구나. 오케이.